여기 가운데 못을 가지고 가운데 구멍을 뚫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아침을 갖고 옆에 한 삼십 개를 뚫어야 거기 옆에 이제 솜사탕 그 재료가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잘 봐주세요. 건전지 스위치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어, 와, 잘 돈다. 돈다, 돈다. <laughs> 깡통 가지고 지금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깡통까지 다 준비됐습니다. 와, 돈다, 돈다. 와, 너무 잘, 아샤, 너무 잘, 잘 돌아간다. 와, 잘 돌아간다. <laughs> 성공했습니다. 이거까지는 성공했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불로 붙여봐야 되는데 라이터가 불을 붙이라는데 라이터가 시시하게 이거 안 할 거고, 자, 나는 이 크다는 이거 가지고 지금 불을 붙여보겠습니다. 자, 붙었다, 붙었다. 전기 올리겠습니다. 와, 지금
가만, 가만 놔두시 불
좀 더 되는데 이것도 다 불이 나가지고 실패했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이거까지는 성공했습니다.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될 때까지 해보는 거지.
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?
지금 솜사탕 살 거예요.
우와.
토끼.
이게 우리 솜사탕인가?
어, 우리 솜사탕이다.
몇 개 시켰는데?
우리 한 개.
뭐 시켰는데?
쿠키 시켰어요. 귀 둘. 귀다. 이게.
자, 사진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